막시와 드디어 육 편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샐리 육 편. 우.
설날이 돼서 큰 집에 모이게 되었어요. 그리고 그 큰 집에 살고 있는 아들이 실제로 겪었던 이야기예요. 이제 밤이 되어서 친척들이랑 모여가지고 무서운 이야기를 하게 된 거예요. 근데 그 얘기 있잖아요. 무서운 이야기를 하고 있으면 귀신들이 와서 듣는다. 막 그거를 되게 과장돼서 얘기했어요. 그 귀신이 그냥 와서 듣는다로 끝난다고 하면은 그 귀신이 와서 듣는데 이제 뭐 집까지 따라가서 무슨 나쁜 해코지를 한다. 막 이렇게 과장을 하는 거죠. 그렇게 그날 새벽쯤에 늦잠을 자게 되었어요. 친척이 옆에서 이렇게 내 쪽을 보고 자고 있으면 저도 그 친척을 마주 보면서 자는 느낌이었죠. 근데 그 순간에 갑자기 가위에 눌린 거야. 희한하게 눈은 떠지더래요. 눈을 뜨고 그 친척이랑 어, 나 가위 눌렸는데 너도 가위 눌린 거야? 눈으로 대화를 하고 있었던 거죠.
음.
끔뻑끔뻑대고 몸은 안 움직이고. 근데 얼마의 시간이 흘렀을까? 그 저 뒤쪽에 현관문이 안 열려 있었는데 누군가가 바람이 휙 불더니 스르르 들어오는 소리가 나더래요. 그래서 막 대화를 하는 걸 들어보니까 야, 저기 윗집 할아버지 돌아가신 지 한 이틀 됐나? 아, 근데 나한테 그렇게 추근덕거려. 막 이러는 거예요.
음.
어? 그럼 그 얘기의 내용은 이 사람들이 죽은 귀신이라는 거잖아. 계속 대화를 듣고 있는데 이 여자 귀신으로 추정되는 여자 두 명이서 어, 근데 여기는 무슨 집이야? 이렇게 얘기를 하더래요. 그래서 다른 옆에 있는 여자 귀신이 무슨 집이냐고? 거짓말쟁이 집이잖아. 이러는 거예요.
개소름.
오, 그 남자가 떨고 있었어요. 저 얘기는 왠지 오늘 내가 무서운 이야기를 과장해서 얘기했으니까 나를 겨냥해서 얘기를 한 거다.
음.
진짜 저 여자 귀신 두 명이 내 이야기를 들었나 보구나. 막 떨고 있었어요. 근데 더 소름 끼치는 이야기를 듣고 그 자리에서 그 남자 기절해버렸어요. 무슨 얘기냐면 그 여자 귀신 중에 한 명이 스르르 다가오는 소리가 들리더니 귀에 대고
거짓말쟁이들은 다 뒤져야 돼.
어떤 사람이 지하철에서 공익근무요원으로 근무했을 때의 얘기입니다. 지금은 지하철에 스크린 도어가 대부분 다 설치가 돼 있었는데 옛날에는 설치가 안 돼 있었잖아요. 그래서 공익근무요원들이 지하철이 들어오기 전에 위험하니까 안전선 뒤로 물러나 달라고 두 명이서 이렇게 안내를 하고 있었대요. 근데 어떤 한 사람이 안전선이랑 너무 안쪽에 가깝게 있던 거예요. 거의 떨어질 만큼. 그 사람이 딱 지하철이 갑자기 오니까 바람이 확 불어서 빨려 들어간 거예요, 지하철 안에. 그 사람은 그래서 치이고 목만 날아갔대요. 날아간 목이 그 공익근무요원 하던 두 분 중에 한 분 앞에 떨어졌대요, 목이.
오.
너무 놀라가지고 쳐다보고 있는데 왜 사람 숨통이 좀 끊어져도 정신이 좀 살아있다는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. 그 얼굴이 하는 말이 아, 씨, 놀랬다가 죽는 줄 알았네. 이거였대요.
어떤 어머니가 아기를 업고 버스를 올라갔어요. 이렇게 한참 가는데 아기가 미친 듯이 우는 거예요. 그래서 엄마가 어, 야, 아가 왜 울어? 해서 막 달래준데도 애가 계속 우는 거야. 아, 무슨 일이지 하고 봤는데 애기 손에 그 돌반지를 꼈거든요. 근데 그 돌반지 꼈던 그 자리에 손가락이 잘라진 거야.
뭐야?
그 돌반지랑 그 아기 손가락이 동시에 없는 거예요. 당연히 피 흘리면서 애기가 막 울고 난리가 났어요. 너무 놀라서 버스를 일단 정차를 시키고 경찰이 왔어요. 범인을 잡아야 되니까 그 버스에 탄 모든 승객들은 내리지 못하게 했어요. 그 상태로 누가 이런 짓을 했는지를 찾고 있는데 범인이 잡혔어요.
뭐야?
그 범인이 어떤 여자였는데 그 돌반지를 가지고 싶어서 애기 손이 이렇게 쓰면 그 엄마 몰래 돌반지를 이렇게 슥슥슥 빼려고 한 거야. 근데 이게 안 빠지는 거야. 안 빠져가지고 입으로 물어 뜯어가지고 이 손가락 자체를 잘라버린 거야.
와, 진짜 사이코네.
근데 문제는 어떻게 잡혔느냐. 막 검사를 했어요. 근데 안 보이는 거야, 애기 손가락이. 근데 어떤 저기 구석에 있는 여자가 자꾸 피가 이렇게 흐르더래. 자세히 봤더니 애기 손가락을 그 볼펜 여기 귀에 걸어놓듯이 이렇게 걸어놓고 머리를 이렇게 가리고 있었는데 애기 피가 자꾸 이렇게 흘러내리니까 어, 그 피 때문에 잡혔다고 했어요.
응? 와. 어떤 사람의 여동생이 외출하려고 나갔는데 현관 앞에서 기다리고 있던 전 남자친구가 보도블록 그 돌을 가지고 머리를 가격해서 여자친구를 죽인 거예요. 그렇게 그 여자는 죽고 그 소리를 듣고 달려온 경비 아저씨를 피해서 이 남자가 옥상으로 뛰어갔어요. 그리고 자살을 한 거예요.
음.
결국 남자 여자 둘 다 죽은 거죠. 분향소가 여자 남자 이렇게 따로 차려졌대요. 여자 쪽 그 가족이랑 남자 쪽 가족이 와 있을 거 아니에요. 근데 남자 쪽 가족에서 하는 말이 그냥 이렇게 된 거 영혼 결혼식이라도 시키죠 둘이. 그리고 인터넷에 제 사주 좀 봐주세요 하고 자기 생년월일하고 시간을 올리면 그 죽은 사람의 가족들이 그걸 보고 자기 죽은 자식하고 영혼 결혼식을 올리려고 그 사주를 가져간다는 그 소름썰이 있었어요. 그래서 한동안 자기 사주 함부로 인터넷에 올리지 말라고.
이건 어떤 사람이 교통사고를 당해서 혼수 상태에 빠진 거예요. 그 사람이 혼수 상태에 빠져 있는 동안 계속해서 꿈을 꿨는데 어떤 회색빛 도시에 무표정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천천히 뚜벅뚜벅 걷고 있더래요. 그래서 그 사람들 보면서 아, 여긴 어디지? 계속 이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. 그러다가 어떤 뒤쪽에 있는 무표정의 한 남자가 오더니 당신은 여기 얼마나 있었수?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. 그래서 그 남자가 아, 저는 한 오 개월 정도 있었을까요? 이렇게 말을 했더니 그 남자가 한 말이 너무 소름이었대요.
모르는데.
난 여기 삼십 년째 이러고 있다고. 근데 그 이야기를 듣고 나서 바로 혼수 상태에서 깨어났대요.